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복된 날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다. 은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제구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온갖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도 코로나 상황입니다만은 우리가 삼 년 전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인류를 꼼짝 못하게 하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눈에 보이지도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완전히 인간의 모든 계획을 다 무산시켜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세상이 올 것을 꿈에라도 생각했습니까? 그런데 이런 세상이 왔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고 코로나로 인하여 탄식하고 죽었습니까? 이제 비로소 인류는 아, 이러다가 인류가 멸망을 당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는 아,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인류뿐만 아닙니다. 역사뿐만 아닙니다. 일 개인도 온갖 변수, 온갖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믿음 없이 산다는 게 얼마나 무모한 짓인지요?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오늘 그리고 내일에 대한, 또 영원에 대한 믿음을 하나님께 두고 내 인생에 대한, 역사에 대한 주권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것은 이 불확실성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 온전하게 맡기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솔로몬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세상은 불확실성으로 가득하더라. 보니까 럭비공 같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더라. 아, 그 대표적인 예를 여기서 몇 가지로 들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십일 절 말씀 이하에 보세요. 불확실성을 설명해 줘요. 세상에서 빠른 경주자가 먼저 도착하는 것도, 강한 군사, 강한 군사가 승리하는 것도, 지혜자가 양식을 얻는 것도, 명철한 사람이 재물을 누리는 것도, 또 지식인이 은총을 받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예, 분명히 이길 것 같았는데 지더라는 거예요. 재능과 실력이 반드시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불확실성입니다. 이건 반드시 될 거라고 하는 분명한 공식을 가지고 또 많은 준비를 하고 나섰는데 결국 실패로 돌아가 버리고 말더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 이런 불확실성이 이 세상에 가득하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얘기합니다. 전도자는 자신에게 닥칠 아 뭐냐 하나님이 그분의 주권 아래서 그 시기와 기회를 결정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인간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 편에서 보면 굉장한 불확실성이 있는 거고요. 하나님 편에서 보면 섭리 가운데서 세상을 아, 이끄시고 계시는 거죠. 그런 여러분, 내 능력 가지고 내 실력 가지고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을 아, 고려하고 또 그 뜻대로 살아야 될까요? 어디에다가 맞추고 내 인생의 초점과 목적을 맞추고 살아야 될까요? 대답은 자명하죠. 모든 기회와 시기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살아가는 삶이 가장 복된 삶입니다. 시행착오가 없는 하나님의 계획과 일치된 삶을 살아가는 삶이 가장 지혜로운 삶인 것입니다. 이것을 이 전도자 솔로몬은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유를 들어요. 십이 절 같이 보세요. 십이 절 보면 분명히 사람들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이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기와 기회를 알지 못하는 것은 그물에 걸리는 물고기라 같고 또 새들과 올무에 걸리는 새들과 일반이라는 거예요. 똑같더라는 것입니다.
기회와 시기를 모르는 것은 인간도 물고기도 새도 똑같다라는, 똑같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도전이 아닐 수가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가 없습니다. 내 능력 가지고, 내 건강 가지고, 모아놓은 재물 가지고 이제 행복하게 살 거라고요? 그렇지 않아요. 인생은 그렇게 내 계산대로 흘러가지 않아요. 모든 시기와 기회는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 하나님께서 내게 이 같은 인생을 주시고 기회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지혜로운 삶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의지하십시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고삐를 하나님의 손에 넘겨 드릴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에, 계속해서 어, 말씀하고 있어요. 지혜의 우월성에 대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십삼 절 말씀, 내가 또 해 아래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지혜의 우월성이에요. 지혜가 우월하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지혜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타락한 본성은 지혜를 무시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을 앞세우고 그 다음에 권력을 앞세우는 인간들은 지혜를 무력화시켜버리고 무기력하게 만들어버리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십사 절 이하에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치고 쌓고 치고자 할 때에 그 성읍 가운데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성읍을 건진 것이니라, 건진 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한 성읍이 위기를 만났어요. 근데 그 위기를 가난한 지혜자의 지혜를 통해서 벗어나서 그 성이 구원받았어요. 그런데 그 가난한 사람의 그 가난한 지혜자를 기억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인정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십육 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니 그랬어요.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하다 아니한다 하였노라. 지혜가 힘보다 낫다. 지혜가 힘보다 낫다. 지혜의 우월성. 그런데 인간들은 지혜를 무기력한 것으로 취급해버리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십사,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십칠 절 말씀은 지혜자들의 말이 우매한 자들 다스, 다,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 지혜자들의 나지막한 말이 왕들의 호령보다 낫다. 십팔 절을 지혜가 무기력, 무, 무기보다 나, 지혜는 무기보다 낫다. 아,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어, 사랑하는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세상에서 어, 진정으로 인간답게 살고 또 진정으로 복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주셨음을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지혜가 어떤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지혜입니다. 오늘도 내 뜻대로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인간은 불확, 인간은 불확실성으로 가득한 존재예요. 이 세상 역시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혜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에 맞추어서 살아갈 때 가장 복된 삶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서 모든 시기와 때를 붙잡고 계시는, 기회를 붙잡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게 해주시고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힘과 내 지혜와 능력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을 축복합니다.